약 실내에서는 음식물 섭취가 불가하오니 이 점 양해 바랍니다.
너는 에어드롭이지?
어.
화낼 뻔했다, 에어드롭 아니야? 너 이거 누구한테 보내냐?
보내.
이거 누구한테 보내냐고.
어제 연락 안 했지?
했으니까 그것도 약간 문제긴 해.
응. 걔가 오라 그래. 왜 와? 너 보러 왔어? 밥은 또 왜 사줘? 했으면서? 울지 마.
지수야, 너 브이로그야? 유튜브? 어, 뭐야?
몰랐어?
뭔데 채널? 아싸, 그럼 나 나와?
내 못
말하다가 얘들아.
에휴. 그때는 그 전주 성당 근처에 있는 맛집을 먹었던 것 같아.
음.
아, 거기? 전주성당 아닌데?
그럼?
이름이 뭐야?
너 입을 거야?
아, 나 아니 뭐 입자고 하면 있는데.
아, 그래?
어, 맛있구만 이거.
하지 말자.
하지 말자고? 그래, 그래.
응.
좀 조용한데?
치즈케이크? 쿠키도 뭐 귀엽지 않아? 마실 거야? 어? 아, 커피 마실 거야?
아니.
귀엽다. 레고들 같아. 올라오세요. 너무 좁다, 여기.
어, 흘렸어. 미안해.
고마워요. 괜찮아.
괜찮아, 내 거지만.
<laughs>
어, 약간 흘리니까 더 감성 있는 거 알아?
좀 더 올려줘. 진짜 잘 찾아왔다. 그니까. 그 이스케이프 풀빌라 알아? 혹시 들어봤어?
어, 오. 누가 우당탕탕 뛰어오는.
맛있겠다, 그거.
응. 맛있었는데?
컵이 예쁘다, 너.
어, 고마워. 선물 받았어.
남자친구? 와우. 되게 조그만 거였는데 되게 많아진 느낌이에요.
Meet me by the bleachers, can you find me after school? You stand there like a star, I don't know how you look so cool. You say such pretty things while your hands are on my waist.
신기하네.
내 최대 인원이 3명이긴 해.
음.
그러게. 야, 여기도 커튼 칠 수 있다.
오, 좋다.
<laughs> 아니, 괜찮아. 원래 괜찮아. 어머, 어떡해. 다 맛있어 보여. 먹어야지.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뭐를 무료로 줘? 되게 괜찮다.
지, 수, 아, 은, 온. 글씨가 예쁘시네요.
감사합니다.
뭐가? 날짜라도 쓰라고.
11월 3일.
부담. 한번 예쁘게 잘라보세요.
영상이에요? 아, <laughs> 아, 사진인 줄 알았네.
진짜 잘 잡았다.
어쩐지 하나가 사라졌더라. 이게 플레인이지. 몰라?
그런 거 같아. 위에 뭐가 안 뿌려져 있어. 유자차야?
응.
진짜? <laughs> 알았어?
몰라서? 응.
당황? <laughs> 특별한.
의자 밑에 서 있었어.
진짜? 나 왜 못 봤지?
근데 뭔 줄 알았어? 뭔지 모르고 시켰어?
그냥 막 특별한 이름이 가을이던데?
음,
음.
그래서 가을 맛 나는 차일 줄 알았어.
음, 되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진짜 먹어도 돼?
음,
어떻게 마셔?
그냥 마셔도 돼. 그때랑 다 마셔.
음.
알았어?
안 쓰네? 난 쓸 줄 알았는데?
음.
얘들아, 내가 맛집을 한번 찾아볼게. 지금 사진 찍는데.
컵누들 누구야?
진짜 이상한 어, 리무버야.
리무버?
술 스타일 다 다른 거 봐.
야, 숟가락 조금.
야, 다 좋아하는데, 노래?
좋지?
어. 우와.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완전 귀엽지? 이따가. 오, 이 정도면 되겠지?
응.
와, 야, 각이 딱 나온다. 어, 너 어떻게
진짜?
아주, 아주
알았어?
나 그냥 세운 거야.
잘 알아.
나 진짜 그냥 세운 거야. 애들 다 신기해해.
그러네. 많이 보던 각.
응.
감사해요, 감사해요. 맛있게 먹자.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또 매운데 안 매운 척 하지 마시고.
맞아, 맞아, 맞아.
음.
맵네.
약간 맵지?
음.
아우, 정말. 한번 먹어볼까? 맞아. 어떠죠?
진짜 설탕 맛밖에 안 나.
이거 잠옷이랑은 잘 어울린다.
이거랑? 짠할게요.
네.
짠.
짠.
찍었어?
응.
<laughs> 오늘 하루가 굉장히 힘들었나 봐.
뭐 먹으려고? 야, 먹고 싶자, 그럼.
아, 웃겨.
2차. 수업. 아, 그걸까지 안 하고 수업하고? 헐, 진짜 많이. 어. 근데 뭐 영양쌤이랑 그런 거 있잖아. 그러면 수업을 안 해도 되니까.
마스크 새 거 하나 있는데.
어, 나 하나 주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가방. 연두색.
Thank you.
이렇게 많아?
다 한옥이구나. 이렇게 한옥인 줄 몰랐네.
진짜 한옥마을이라고 불릴만 하다. 이렇게 할게.
이게 뭐야? 어? VC. 그치?
옷 다시 벗어?
아니, 찍을래? 찍어줘.
여기네? 약간 을지로 느낌이다.
전주래. 그래서 라스트 위크래.
그러네.
아.
너무 너무 꼬아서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귀여워.
팔찌라고?
아니.
등장하셔도 돼요.
나도 여행 온 것 같아.
이건 뭐예요?
그라니타는 과일로 만든 샤베트고요. 저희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친해지는 거.
이것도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른 거.
여기 찍어 먹어봐. 난 노티드보다 맛있어.
음.
신기하다.
치즈보다 맛있다고?
예뻐서 유명한 줄 알았는데 맛으로 유명하네.
음.
맛있지?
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그니까. 그리고 설탕도 음료가 어차피 음료 맛이니까 상관이 안 나. 먹어봐.
나 에이드야. 시원하다.
애기도 있다.
맞아, 갔을 때 여기가 핫하다고?
귀여워.
변기네.
100일
잠시만요.
쿠키까지 푹 떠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너무 궁금해.
대박이야. 이거 느껴져, 꾸덕임이.
어떻게 만드는 걸까?
우와.
우와.
야, 펼쳐지는 것도 예쁘다.
약간 그릭 요거트 같아.
어.
우와. 푹 떠서 버렸어.
안에 쿠키까지.
오.
안 터진 것 같은데.
안 떠졌어.
치즈 있어? 이거 밑에 치즈인가 봐. 우와.
아, 녹차는 먹어.
응?
티는 먹어. 녹차 그 티백.
나 진짜 맛있는데.
진해?
이거 맛있어, 지금?
오, 너무 맛있는데?
어떻게 먹어?
쿠키까지 그냥 위에 아이스크림이랑 밑에도 뭐 있거든? 그까지 다 같이 해가지고 푹
우와.
<laughs> 정말 조금 먹는구나.
개 많이 먹은 건데?
얘 입 모양 봤어?
와, 이거 진짜. 야, 너네 덕분에 실해, 실해.
이게 찐해가지고는.
너무 실해서 그래.
근데 뭐
와, 냄새 미쳤다.
홍대에서 내리면 15분 걸려, 걸어서.
없어서 다행이다.
그렇다.
프리덤.
우와.
오랜만.
무슨 일이야?
우와. 난 치즈가 이렇게 길이 나 있을 줄. 떡도 있네.
너네 뭐 봐, 요즘 드라마?
안 좋아.
어?
옛날 거 맞아.
음.
좋아.
인생 드라마.
어두운 느낌만 들지 완전 따뜻해. 그냥 진짜 영 드라마야. 그것도 세 번인가 봤을걸?
음.
좋아하면 여러 번 보거든.
난 그냥 재밌게 보고 그냥 마는 스타일인데.
나도.
아, 근데 또 재밌는 거는 봐, 드라마.
음. 그것도 올걸인데 그 뭐지?
그 재밌어.
그 WWW 좀 그거 알아?
알아.
그것도 인생 드라마 하는 사람
어.
장기용 나온 거?
많더라.
어.
잡혔어? 빠르네. 네.
아, 나 아까 사진 지나지 않죠?
정한 건 없고 그냥 식 끝나면 바쁘다 바빠.
네, 따뜻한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아, 너무 이쁘다.
인사.
도란도란 둘이서 매일 그대와 얘기하고파.
네.